안녕하십니까? 바쁘고 분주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종종 삶의 가장 소중한 선물들을 잊고 살아갑니다. 높은 빌딩과 아스팔트 아래 우리 발밑에 숨겨진 거대한 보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자연 속에 심어두신 특별한 선물, 약용 허브입니다. 오늘 우리는 19세기의 영적 지도자이자 시대를 앞서간 건강개혁가였던 엘렌 지. 화잇이 하나님의 직접적인 선물이라 불렀던 세 종류의 허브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만약 당신이 더 건강하고 더 자연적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원칙에 맞는 삶을 추구하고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어떤 허브가 좋은지에 대한 정보가 아닙니다. 자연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발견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로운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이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지혜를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눠주십시오. 이 작은 나눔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는 먼저 엘렌 화잇이라는 비범한 여성이 누구였는지, 그리고 그녀의 가르침이 오늘날까지 왜 그토록 깊은 울림을 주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그녀는 제7일 안식일의 수재림교회의 설립자 중 한 명으로 1827년부터 1915년까지 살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그녀가 자연의학이라는 개념이 대중화되기 수십 년 전부터 이를 주창한 진정한 선구자였다는 점입니다. 당시 의학계가 아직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을 사용하던 시대에 엘렌 화잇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성전인 인간의 몸을 어떻게 돌보아야 하는지에 대한 거룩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건강한 식단, 운동, 맑은 공기, 깨끗한 물, 햇빛, 그리고 약용식물의 사용에 대해 방대한 글을 남겼습니다. 놀라운 점은 당시에는 급진적으로 보였던 그녀의 권고사항 중 상당수가 훗날 현대 과학에 의해 그 효과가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의사들이 담배를 권하던 시절에 그녀는 흡연의 위험성을 경고했고, 육류가 필수 영양소로 여겨지던 때에 채식 위주의 식단을 옹호했으며, 소수의 사람만이 그 가치를 이해하던 시기에 자연 치료제의 사용을 널리 알렸습니다.
엘렌 화잇은 약용식물에 대해 매우 특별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식물은 단순히 자연에 존재하는 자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의 안녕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계획하신 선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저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하신 식물과 뿌리가 있습니다. 이 간단한 치료법은 누구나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질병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남겨두지 않으시고 자연 속에서 누구나 쉽게 얻을 수 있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엘렌 화잇은 이러한 허브의 사용이 반드시 다른 건강 원칙들과 병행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맑은 공기, 깨끗한 물, 햇빛, 적절한 운동, 올바른 식습관, 충분한 휴식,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 그녀는 치유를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이 조화를 이루는 전인적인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그녀의 철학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단순함이었습니다. 엘렌 화잇은 하나님께서 부유하든 가난하든 학식이 높든 낮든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자연 자원을 우리 곁에 두셨다고 믿었습니다. 비싸고 복잡한 치료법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값없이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엘렌 화잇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강조했던 세 가지 허브의 범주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식물들을 우리 몸에서 하는 주요 기능에 따라 세 가지 큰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분류는 그녀가 하나님께서 각 식물을 특별한 목적으로 창조하셨다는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범주는 우리 몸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해독하는 허브들입니다. 우리 몸의 독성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던 시대에 엘렌 화잇은 이미 혈액과 장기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 오염된 공기, 심지어 신진대사의 자연스러운 과정 속에서도 우리 몸에는 독소가 쌓이며 이것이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 보았습니다. 정화 허브는 우리 몸속에 보이지 않는 먼지를 쓸어내는 빗자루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간, 신장, 장과 같은 우리의 주요 해독 기관이 더 효율적으로 기능하도록 도와 몸에 불필요한 것들을 배출하고 오직 유익한 것만 남기도록 합니다. 두 번째 범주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회복을 돕는 허브들입니다.
이 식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깊은 잠을 자도록 도우며 감정적인 균형을 되찾게 하기 위해 주신 선물입니다. 엘렌 화잇은 많은 육체적 질병이 신경계의 불균형과 정서적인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범주는 몸을 강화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허브들입니다. 이 허브들은 신체를 튼튼하게 하고 활력을 증진시키며 필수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그녀는 질병을 치료하는 것만큼이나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고, 이 허브들이 바로 그 예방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세 가지 범주 각각을 더 깊이 탐구하며 엘렌 화잇이 구체적으로 어떤 허브들을 추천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 허브들을 일상에서 활용하여 우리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첫 번째 선물, 정화와 해독의 허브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 범주에서 엘렌 화잇이 가장 자주 언급했던 허브로는 민들레, 우엉, 그리고 쐐기풀이 있습니다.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어 잡초로 여기기 쉬운 민들레는 사실 강력한 간 해독제입니다. 엘렌 화잇은 특히 소화기 문제나 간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 민들레를 추천했습니다. 민들레의 쓴맛은 우리 몸의 정화작용을 촉진하는 신호와도 같습니다. 깊은 뿌리를 가진 우엉은 한국인에게도 매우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엘렌 화잇은 우엉을 피를 맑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특별히 창조하신 식물로 보았습니다. 그녀는 많은 피부질환이 오염된 혈액에서 비롯된다고 믿었고, 우엉은 이러한 상황에서 훌륭한 조력자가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쐐기풀은 스치면 따가움을 유발하지만 사실 가장 영양가가 높고 정화 능력이 뛰어난 식물 중 하나입니다. 철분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여 몸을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기력을 보강해줍니다. 엘렌 화잇은 이러한 허브들을 차로 마시거나 신선한 즙을 내거나 심지어 음식에 넣어 섭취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그녀는 정화가 단순히 차 한 잔을 마시는 행위가 아니라 몸의 자연적인 정화 과정을 돕는 생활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선물, 안정과 회복의 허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엘렌 화잇은 점점 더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세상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신경계와 전반적인 건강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걱정, 불안, 그리고 현대 생활의 빠른 속도가 어떻게 우리의 정신뿐만 아니라 육체까지 병들게 하는지에 대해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부하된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깊은 휴식을 주는 잠을 촉진하며 감정의 균형을 되찾게 해주는 특별한 허브들을 자연 속에 마련해 두셨습니다. 이 식물들은 인위적인 안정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본래의 평화로운 상태로 돌아갈 수 있도록 부드럽게 돕는 조절 장치와 같습니다. 이 범주에서 가장 귀하게 여겨졌던 허브는 캐모마일, 레몬밤, 그리고 발레리안이었습니다. 캐모마일은 어린아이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순하고 다재다능한 허브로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불면증, 신경과민, 그리고 불안으로 인한 소화 불량의 이를 추천했습니다. 부드러운 향과 기분 좋은 맛을 지닌 레몬밤은 몸과 마음을 모두 진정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신경성으로 인한 심장 두근거림이나 안절부절 못하는 증상에 효과적이라고 보았습니다. 발레리안은 향이 강하고 맛이 썩 좋지는 않지만 심각한 신경계 문제에 가장 강력한 허브 중 하나로 간주되었습니다. 만성적인 불면증이나 극심한 불안 증세에 언제나 지혜롭게 절제하여 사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엘렌 화잇은 이러한 허브들이 반드시 생활 습관의 변화와 함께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밤늦게 무거운 음식을 먹거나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거나 끊임없이 걱정하는 습관을 유지하면서 잠들기 전에 진정 효과가 있는 차를 마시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따뜻한 허브차와 함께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고 영혼에 유익한 글을 읽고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습관을 가질 것을 추천했습니다. 이러한 조화로운 습관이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깊은 휴식을 준비하도록 이끈다고 믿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선물, 강화와 영양의 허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범주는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엘렌 화잇의 건강 철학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어떤 식물들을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을 근본적으로 튼튼하게 만들어 질병이 애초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창조하셨다고 믿었습니다.
이 허브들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고 신체의 전반적인 활력을 높이는 진정한 천연 영양제와 같습니다. 정화 허브가 청소를 하고 안정 허브가 회복을 돕는 동안 강화 허브는 튼튼한 건강의 기초를 쌓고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범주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식물은 알팔파, 마늘, 그리고 생강이었습니다. 알팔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극도로 풍부하여 엘렌 화잇에게 특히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녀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천연 종합 비타민으로 보았습니다. 마늘은 엄밀히 말해 허브가 아니지만 가장 강력한 약용식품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그녀는 마늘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심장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를 인정했습니다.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 빠질 수 없는 마늘이 이토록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생강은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하고 전반적인 활력을 증진시키는데 특히 유용한 뿌리 식물로 여겨졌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식욕이 없거나 기운이 없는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되었습니다. 엘렌 화잇은 이러한 강화 허브들을 가끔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식물들은 아플 때만 찾는 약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식단과 건강 루틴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엘렌 화잇이 하나님의 직접적인 선물이라고 여겼던 세 종류의 허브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이 허브들을 우리의 일상에 실용적이고 효과적으로 통합할 수 있을까요? 엘렌 화잇은 언제나 단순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복잡한 조제법이나 정교한 레시피를 믿지 않았습니다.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문가만이 아닌 모든 사람이 이 식물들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정화 허브를 사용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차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말린 잎이나 뿌리에 끓는 물을 부어 몇 분간 우려낸 후 마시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면 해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안정 허브는 잠자리에 들기 약 1시간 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녀는 차를 마시는 행위 자체를 하나의 경건한 의식으로 만들 것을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급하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앉아 하루를 돌아보고 이 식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차를 준비하고 마시는 그 행위 자체가 이미 이완의 과정을 시작하게 합니다. 강화 허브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생강을 매일의 식사에 포함시키고 알팔파를 샐러드나 녹즙에 넣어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 식물들을 고립된 치료제가 아닌 식단의 일부가 되어야 할 약용식품으로 보았습니다. 엘렌 화잇이 항상 강조했던 중요한 점은 허브의 품질이었습니다. 가능하면 직접 식물을 재배하거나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하라고 권했습니다. 신선한 허브가 말린 것보다 좋지만 말린 허브를 사용해야 한다면 빛과 습기를 피해 올바르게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복용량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비록 자연산일지라도 허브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으므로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고 필요한 경우 점차 양을 늘리라고 권했습니다. 엘렌 화잇에게 약용 허브의 사용은 단순히 육체적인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인지하고 사용하는 행위에는 깊은 영적 원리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첫째는 감사의 원리입니다. 허브를 사용할 때마다 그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식물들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세심하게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창조주에 대한 경외와 감사로 우리 마음을 채웁니다. 둘째는 청지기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그것을 돌볼 자연 자원까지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약용 허브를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을 책임감 있게 관리하는 청지기의 자세입니다. 인공적인 해결책을 위해 이 자연의 선물을 소홀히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셋째는 단순함과 겸손의 원리입니다. 항상 복잡하고 값비싼 해결책을 찾는 인간의 교만을 거부하고 자연 속에서 단순한 치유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방식을 받아들이는 데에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치료법을 사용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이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건강과 안녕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공급하셨다는 신뢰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오늘 엘렌 화잇의 지혜를 통해 자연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세 가지 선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는 정화 허브, 마음의 평안을 주는 안정 허브, 그리고 우리를 튼튼하게 세우는 강화 허브. 하지만 이 허브들의 이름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식물들은 단순한 약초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염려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계획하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이 허브들을 사용하는 것은 믿음과 감사, 그리고 청지기로서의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허브 범주 중 적어도 하나를 당신의 일상에 포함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밤에 마시는 캐모마일차 한 잔으로, 음식에 넣는 신선한 마늘 한쪽으로, 아침에 마시는 민들레차 한 잔으로 소박하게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시간을 온전히 누리는 것입니다. 차를 준비할 때 당신이 지금 하나님께서 특별히 당신을 위해 창조하신 선물을 사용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공급하심에 감사하십시오. 모든 잎사귀, 모든 뿌리, 모든 꽃송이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십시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영감을 주었다면 이 지혜가 필요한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건강을 향한 여정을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창조주께서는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마련해 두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이 자연 속에 당신을 위해 남겨두신 선물을 발견하기 위해 눈을 뜨는 것뿐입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각 자녀에게 바라시는 온전한 건강의 풍요로움을 경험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